닭아, 너 시체가 됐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. 어, 겨털 밀었어. 냠냠냠. 오케이, 준비 끝. 막상 먹으려고 하니까 겁나지? 나 혼자 두 마리 해치울 거야! 끓기 시작하는 순간 삶기 시작하는 거야. 이건 보통 시체가 아니야. 국내 순수 토종이야. 시체! 애들은 꺼지고 어미만 데려와! 어미 도착! 이야, 완벽해! 퍼펙트! 다 찾아와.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스토리예요! 시체야 고마워. 근데 운동 많이 했나 보다. 질기다. 시체가 돌아왔다.